네, 이번 시간에는 CUETORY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CUETORY는 아, CUESCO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인데요. 터치를 하면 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어, 서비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팔 점 영으로 어, 월요일에 곧 업데이트가 되는데 그 업데이트 되는 이제 앱에서 연습하기 기능이 있거든요. 그 연습하기를 해서 본인이 저장을 하면 어, 저장된 내용들이 이렇게 어, 표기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테스트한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어, 영상이 십 일 지나서 없어진 것 같아요. 그, 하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팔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되면 실질적으로 어, 특정 공을 계속 연습하고 싶다. 그 연습하는 장면들과 어, 여러 해결 방법들을 저장해서 어, 계속해서 볼 수가 있고요. 이 연습하기 영상도 여러분들 코인을 이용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마크 기능, 이거는 저희가 어, 또 CUESCO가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인데, 경기 중에 그럴 때 있잖아요. 아, 이거 기억하고 싶은데, 또는 어, 이거 내가 다, 되게 잘 쳤는데 하는 그런 이닝들이나 어, 영상들이 있거든요. 근데 순간적으로 경기가 끝나고 나면 이걸 저장, 기억을 하지 않으면 어, 내가 몇 이닝에 쳤지 하고 계속 찾게 돼요. 근데 CUESCO는 경기 중에 어, 턴을 넘기는, 넘기기 전에 이 북마크를 누르면 bookmarking을 시키면서 이닝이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경기 종료 후에 그 태블릿에서도 왜 경기 끝나면 이닝별 기록지가 나오잖아요. 거기 이닝별 기록지에 별표가 표기가 됩니다. 해당 특정 이닝에. 그래서 경기 끝나고 바로 어, 해당 공에 대해서 어, 상의도 하고 뭐 다시 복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도 확인을 하지만 이제 돌아와서 이렇게 앱을 통해서 실제 자기가 북마크한 영상들을 쭉 리스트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리스트들의 영상들을 어, 오늘은 내가 이걸 다시 한번 볼까? 그럼 측면 캠을 누르면 해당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면 아, 내가 이때 이렇게 쳤었구나, 이걸 되게 잘 쳤었지 하는 그런 좀 기억도 하면서 어, 또 이제 복귀하는 그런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다, 세 번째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 그 제가 어, 영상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 자막 합성 요청하잖아요. 그럼 제가 그 한 하루 정도 소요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자막을 합성하는 게 전체 어, 영상을 합성하는 경우가 있고, 내가 득점한 것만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삼 점 이상 친 것들 모아서 자막 합성, 그 다음에 이닝별 영상들.
요청한 게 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날짜별로 쭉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해당 어, 영상들 선택을 하면 바로 자막 합성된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다운로드는 뭐냐면, 아, 내가 다운을 받았는데 실질적으로 어, 그 까먹 영상을 제대로 받지 못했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영상 나오는 거 확인했는데 다운로드 받을 시점에 어, 영상 서버 구장에 있는 영상 서버가 잘못됐거나 꺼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다시 켜졌을 때 다운을 다시 받을 수 있게 무료로 어, 받을 수 있도록 제공하는 이 탭이 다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큐스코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 중에 저희가 좀 어, 야심차게 내세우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큐스코는 좀 매니아층 어, 선수들을 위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고민을 많이 해요. 근데 경기만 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경기 치나, 치고 나서 어, 이 해당 영상들을 정말 면밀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좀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이번 어, CUETORY만 제가 따로 어, 소개 영상을 만든 이유가 좀 이런 영, 이런 기능들을 좀 다양하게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어, 따로 시간을 마련했고요. 월요일에 팔 점 영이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 업데이트 된 어, 태블릿에서 어, 영상을 또 어, 가지고 있는 클럽에서 경기를 하는 회원분들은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